안녕하세요 여러분, 겁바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뜨개톡톡 하는 것 같아요. 저번에 원래 뜨개톡톡 해야 됐는데 이게 밀리고 밀리다가 진짜 조금 되게 타이트하게 지금 찍고 있는 거거든요. 되게 요즘에 진짜 제가 계획한 거는 아닌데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하는 일도 조금 바빠졌고, 왜 그럴까요? 바빠지면 부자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그게 법칙 아닌가요? <laughs> 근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니면서 그냥 계속 바쁘기만 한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확실하게 나간 브이로그에서는 아마 제가 이제 열심히 뜨고 이 소매 분리하는 거 이전까지는 뜬 곳이 완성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보이시나요? 다시 작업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거의 소매 분리단까지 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번에 들어가는 무늬가 지금 말씀만 드리기에는 조금 어렵기는 한데 일정하게 6코씩 쭉 나열되는, 이게 반복적으로 6코씩으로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무늬들이면 괜찮아요. 왜냐면 늘림을 이렇게 할 때 6개가 딱 만들어졌을 때부터 그 무늬를 딱 시작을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가 않은데, 이번에 제가 들어가는 무늬가 6개 됐다가 5개에서 시작했다가 6개 됐다가 5개에서 시작했다가 약간 예를 들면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늘림을 하는 단에서 이게 5개째의 무늬가 들어가는 곳인지 6개째의 무늬가 들어가는 곳인지는 전체적인 차트 도안을 전부 다 그린 게 아닌 이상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어떤 무늬를 기준으로 두고 그 늘림 부분을 만드는 게 좋을까, 이거를 사실 망치기 이거 다시 뜨기 전에 이 작업물을 하면서도 계속 고민을 했어요. 왜냐면 마음에 안 들었기 때문이죠. 다른 기성복들도 막 이렇게 찾아봤었거든요. 무늬 들어가는 단어 어떻게 했나, 늘림 있는 부분은. 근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전 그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손으로 만들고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를 이렇게 그냥 지나쳐도 될까? 더 나은 방법이 없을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게 과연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맞나? 계속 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리고 결론은 아니다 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까지 늘림하면서까지 가면서 맞나? <laughs> 뭔지 아세요? <laughs> 뜨면서 계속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좀 더 나은 방법이 없나? 있나? 계속 이러면서도 저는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죠. 진짜 잘하시는 분들도 막 5번, 6번 풀렀다 하잖아요. 어떤 걸 연구를 하거나 이렇게 만들 때. 와, 근데 그게 그 생각을 해서 좀 약간 위안이 됐어요. 그래, 그럼 베테랑들도 이런 거 만드는데 막 몇 번을 풀는데 내가 왜 이거를 안 풀겠어 이러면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라도 깨달은 게 어디냐 이 생각을 했어요. 지금 수정을 하고 있는 단계이긴 하지만 훨씬 더 지금 완성도가 마음에 들고 그 정렬되는 부분이 예쁘지 않았을 때 최대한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그래도 조금은 제가 찾았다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즘에 그것 때문에 뭐 계속 뭔가 해결이 안 되면은 자꾸 밤에 누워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이러면서 이것도 방법이 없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했으면 됐을까? 막 샤워하면서도 이게 아닐까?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잠을 못 잤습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한 취미들도 생겨가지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바쁜 생활에 또 재밌게 또 수정 작업하고 있고 또 새롭게 시작된 취미 때문에 또 그것 때문에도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정신이 없다. <laughs> 이런 일상들을 조금 공유를 드려봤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러한 와중에 또 나왔던 오늘의 저희 뜨개톡톡 주제가 바로 핸드메이드 취미 부자가 지금까지 해봤던 취미 활동들입니다. 진짜 제가 너무 재밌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주제가 될 것 같아요. 이 뜨개를 하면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냐면은 이게 지금 제가 검수하고 수정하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이거를 이제 하나도 놓치면 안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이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곳을 말씀드린 건데 이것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한번 작업을 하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메이드 취미 부자가 지금까지 해봤던 취미 활동들, 저는 진짜 손으로 하는 거는 진짜 다 좋아하거든요. 웬만하면 손으로 만드는 거는 거의 어릴 때부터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제 손으로 뭔가 이렇게 만지작거리면서 만들다가 그 완성이 됐을 때 그걸 봤을 때 엄청 뿌듯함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까지도 어릴 때 시작해서 이 성인이 된 30대가 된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는 취미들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뜨개질. 당연히 이 주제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취미일 것 같아가지고 여기다 한번 넣어봤어요. 저는 뭐 옷도 만들어보고 가방도 만들어보고 티코스터도 만들어보고 참고로 코바늘은 제가 잘 못합니다. 왜냐면 아직까지 재미를 못 붙여가지고 코바늘은 이제 가방 만들 때 제가 털뭉치 작가님 정말 좋아하는데 그 작가님의 이제 손을 <laughs> 100% 원전하고 100% 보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아무튼 그런 수준인데 결국에는 이 뜨개질 취미를 아직까지 본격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일로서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저는 뜨개 일상이라고 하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놀러와 주세요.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일로서도 하고 있는 게 이제 뜨개질 취미고, 이게 직접 입어볼 수도 있는 그런 취미 생활이잖아요. 그래서 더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내 손으로 완성한다는 거에 대해서 도파민에 취해 있는 사람들은 확실히 뜨개질로 이제 옷을 완성을 시키신다면은 이거는 이제 더 이상 나갈 수 없는 늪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성취감이라고 하는 것도 상당하고 또 어디 들고 다니면서 하기도 편안하기는 하지만 그 안에서 이제 좀 세분화되는 것 같아요. 이게 즐거움을 느끼는 부분이. 그래서 옷 뜨는 것 자체도 재밌기도 하지만 뭐 실의 종류라던가 실의 색상이라던가 뭐 아니면 바늘의 종류라던가, 그래서 이런 세분화된 선택지들이 있다 보니까 뭔가 그 뜨개질 자체가 메인이 된다면은 좀 서브로 관심사를 둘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다양하지 않나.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취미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또 하트 모양이에요. 이 마커가 하트 모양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취미든 장비빨이라고 하는데 그냥 장비를 이렇게 모으는 게 재밌잖아요. 뜨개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서 되게 관심사를 쭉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거 들기만 하고 저는 <laughs> 뜨개 못할 것 같은데요. 뭔가 이것도 집중도 해야 되는데 이게 얘기할 것들이 아주 넘쳐나가다 보니까 오늘 약간 수다수다스러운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제가 생각했을 때 컬러링북을 참 오래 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컬러링북이 한 4개, 5개 정도 이렇게 쌓여 있는데 진짜 20대 후반인데 그때 생각이 나요. 저희 엄마가 20대 후반 다 돼가지고 나이도 있는데 크레파스 사서 즐거워하는 애는 처음 봤다. <laughs> 그 문구점 가서 새 크레파스 샀을 때 열면은 나는 그 냄새 아세요? 이렇게 확 이 새 크레파스만의 냄새가 있거든요. 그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생각에 지금은 이제 나는 자본을 갖춘 어른이 됐잖아요. 뭐 큰 자본까지는 아니어도. 그렇다 보니까 이 컬러링북을 했을 때, 아, 이거를 나는 하고 싶다. 이거를 빌미로 삼아서 크레파스를 사고 싶다. <laughs> 이 생각에 크레파스도 사고 또 물감도 샀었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이제 원하는 색으로 그냥 채우면 되는 거니까 그게 진짜 성취감도 많이 느껴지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이 컬러 테라피라고 하는 게 뭔지 좀 알 수 있는 취미인 것 같아요. 특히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고체 물감으로 작업하는 거. 그래서 고체 물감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저 어릴 때는 고체 물감 막 이런 거 써본 적 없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써보니까 농도 조절도 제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고 또 어디 들고 다니기도 편해서 되게 간편해서 그래서 되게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취미를 하면서 조금 의외라는 생각이 든 게 완벽주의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를 칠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선을 넘어가면 안 되고 뭔가 색감이 잘 맞아야 되고 계획한 것대로 이렇게 딱 칠해져야지 딱 예쁘게 완성돼야지만 되는, 그래서 거기에서만 성취감을 얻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아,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걸 제가 제 친구를 보고 알았어요. 제 친구도 손으로 저처럼 하는 걸 좋아하고 뭔가 이렇게 뭘 만들고 닦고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컬러링북을 같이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스트레스를 받아? 이거 그냥 색칠만 하면 되는 건데 다 만들어 놓은 그림에. 그랬더니 아, 네, 자기가 이제 본인도 알아요. 본인이 완벽주의자라는 걸. 그래서 원하는 대로 이게 이제 조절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원하는 대로 색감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이라도 줄이 넘으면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두 가지로 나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뭐 하나 꽂히면 되게 끝까지 해야 되는 사람이고 좀 이렇게 완벽하게 하려다가 보니까 늦어지고 뭐 그런 것도 있기는 하지만 제가 이렇게 편안하게 놀려고 하는 것에서는 굉장히 관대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만약에 내가 이게 도안이 만약에 아니었다, 저희가 지금 이거 뜨고 있는 것도 도안 작업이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뭐 여기 늘림에서 뭐 어떻게 더 예쁘게 이 무늬를 시작해야 되는지까지 생각 안 했을 거예요. 그냥 아, 무늬 만들면 되지, 무늬가 나오기 시작만 하면 되지, 이 정도로 끝났을 텐데 이거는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려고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시작점에 그 몇 코를 조금 더 정갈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것까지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근데 그 과정을 취미에도, 그러니까 편하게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취미에도 적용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 분들은 의외로 컬러링북은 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더라. 그리고 세 번째는 비즈공예입니다. 제가 이거를 매듭을 마무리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듭을 진 다음에 이게 우레탄 줄이다 보니까 이게 줄을 쭉 잡아당기다가 보면은 푹 다 빠져요. 근데 이게 손으로 하나하나 완전 조그만 거를 갖다가 이렇게 다 꿰가지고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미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와라라라라 이렇게 돼버리면은 저도 모르게 방에서 아! 이래요. <laughs> 그게 너무 어려웠었어요. 근데 완성하고 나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들다가도 아, 이 매듭 묶어서 잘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뒀었는데 최근에 잘 배워가지고 진짜 다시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
잘 배우게 된 이유는 요즘에 막 하고 있는 취미 때문에 잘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뭐라 그럴까, 활용도가 높은 취미인 것 같아요. 뭐 반지, 팔찌 이것도 있지만 핸드폰에도 있을 수가 있고 요즘에는 키링으로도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도 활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번에 요거 지금 다 쓰고 나면은 요 밑에 구멍 뚫어가지고 제가 만든 거 한번 달아보면 예쁘지 않을까 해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손으로 하는 거는 좀 비즈 공예도 마찬가지고 나만의 것이라는 생각에 조금 더 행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뜨개도 마찬가지지 않나요? 뭔가 내가 만든 유일한 옷. 어떻게 보면 기성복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털실, 정해진 모양대로 바다다다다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근데 이 뜨개옷 같은 경우에는 이 도안대로 뜬 경우 옷 모양은 똑같을 수 있지만 실이라던가 뭐 사이즈라던가 내 손땀에 따라서도 옷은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걸 만들려고 들였었던 시간들, 이런 거를 내가 입고 가지고 다닌다, 이런 것 때문에 그 핸드메이드 취미가 굉장히 이 성취도가 훨씬 더 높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번째는 바느질이랑 재봉입니다. 재봉질이라고 하는 게 맞을까요? 이게 손으로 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중에서 바느질 잘하는 사람들 꽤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기술도 그렇고 실력도 실력이지만 인내심이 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이 간격이라던가 그 다음에 두께라던가 이런 것들 한 땀 한 땀 다 해야 되는 건 결국에는 지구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어릴 때부터 바느질로 뭘 만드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이게 환경적인 탓도 있어요. 환경적으로 저희 아빠가 옷에 관련한 일을 하셨었기 때문에 제가 노는 곳도 이 주변에 다 실과 바늘이 정말 많은 곳이었어요. 뚝딱뚝딱 만들어가지고 혼자 막 신발 만들었다고 천으로 막 신발 이렇게 신고 다니고 막 그랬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가 유치원 때였어요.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도 혼자 이것저것 만들고 막 옷 리폼해서 입고 다니고 막 그런 거 되게 좋아했어요. 뭐 리폼한 건 중학교 때지만. 근데 그거를 딱히 엄마 아빠가 위험하다고 제지를 하거나 그런 적이 없었어가지고 꽤 자유롭게 뭔가를 만드는 거에 익숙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입문하게 된 게 가정용 재봉틀이었는데 제가 예전에 브이로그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떠한 일을 계기로 재봉틀은 손을 못 대게 됐습니다. 사고가 좀 있었어요. 가정용 재봉틀은 두께가 좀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두꺼운 거를 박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바늘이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거를 생각을 못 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바지를 제가 줄이려고 바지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하는데 이제 청바지였을 거예요. 두께감이 꽤 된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제 억지로 박는다고 안 되는 거지. 얘가 낑낑대고 있는데도 그냥 기계니까 박으면 되겠지 하고 쭉 박다가 바늘이 부러져서 이제 바닥에 카페트에다가 폭 박힌 거죠. 근데 제가 안경을 끼고 있었거든요. 제가 눈이 나빠서 안경에 폭 맞고 카페트에 딱 이렇게 박힌 거예요. 너무 아찔한 거예요. 제가 만약에 안경을 안 끼고 뭐 렌즈를 끼고 있었다던가 안 끼고 뭔가를 안 끼고 했으면 이게 제 눈 아래 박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자꾸 그 뒤로 재봉틀을 할 때마다 자꾸 그게 상상이 돼가지고 못 하겠는 거예요. 그때 많이 놀랬나 봐요. 그래서 지금 하라고 하면은 어떻게든 좀 해볼 수도 있겠지만 고글을 살 것 같기는 해요. 아직도 무서워요. 가끔 상상하면은 이게 박히는 그 상상이 돼가지고 요즘도 조금 힘들기는 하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그 뒤로는 웬만한 거 뭐 만들려 그러면은 무조건 전 바느질, 손바느질로 합니다. 그래서 막 파우치 만들어가지고 친구들도 선물해주고 그랬었어요. 그게 제 유튜브 영상, 옛날 영상이 있습니다. 물론 웬만하면 옛날 영상 안 보여드리고 싶긴 하거든요. <laughs> 왜냐면 흑역사가 좀 많기 때문에 그때는 너무 막 찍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어쨌든 제 유튜브에도 있을 만큼 그 손바느질도 참 재밌는 취미거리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진짜 이거 정말 이것 때문에 오늘의 주제를 가지고 왔고 또 요즘 이것 때문에 제가 좀 많이 피곤하긴 하지만 얼굴에서 이 생기가 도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바로 모루인형. 여러분들 모루인형 들어보신 분도 있고 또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요즘에 모루인형에 푹 빠졌습니다. 이게 아마 다음 브이로그에 여러분들한테 처음 만든 모루인형 그거 나갈 것 같아요. 그 장면이. 처음에 시작된 게 이제 키링, 동생 키링을 보고 저게 뭐야 예쁘다 이러다가 그냥 예쁘다로 끝났다가 찾아보니까 모루인형 키링이라는 게 있고 그게 너무 간단해 보이는데 너무 하찮고 귀여운 거예요. 너무 하찮아요. 근데 그 <laughs> 하찮은 매력이 너무 귀엽다라고 하는 게 뭔지 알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 세트 사다가 만들었는데 아니 이게 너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냥 뭐 어렵지도 않은데 이렇게 쪼물딱 쪼물딱 하다가 이렇게 토끼 인형이 빵 이렇게 나오고 뭔가 이제 아까 비즈공예 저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해서 목걸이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그 목걸이 만드냐고 매듭 장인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목걸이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가방에 이렇게 딱 달아가지고 같이 다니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니까 그게 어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거기다가 이제 제 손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진짜 딱 하나밖에 없는 인형이잖아요. 일단 모루가 뭐냐면 저 처음 들어봤는데 모루가 털이 달린 철사예요. 우리 그 초등학교 때 준비물로 한 번씩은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게 털이 인형으로 만들려고 사는 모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풍성하고 종류도 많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 모루라고 하는 이 털 달린 철사로 인형을 만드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하찮은 모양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철사잖아요. 그리고 모양이 쉽게 쉽게 변형이 돼요. 근데 변형이 쉽게 되는 만큼 쉽게 다시 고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딱 하나밖에 없는 인형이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굉장히 저가 애지중지하게 되는 거예요. 이 인형을 갖다가 되게 애지중지하는 제 모습이, 제 자신이 너무 웃긴 거예요, 그게. 뭐 이렇게 안경도 씌워보고 싶고, 뭐 리본도 달아보고 싶고, 나중에는 좀 약간 코바늘로 옷 만들어가지고 좀 옷 좀 입어볼까 막 이런 상상도 하고, 아무튼 그래서 요즘에 막 색감도 되게 다양하고 원하는 대로 꾸밀 수도 있다 보니까 이거에 진짜 너무 재미를 들려버렸습니다. 이게 좀 약간 먼 나라 얘기긴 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랑 저만 알고 있는 거예요. 소문내면 안 돼요. 만들다 보니까 제가 잘 만들더라고요. 저 진짜 좀 되게 잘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실력 생기면은 제가 예전부터 그 저만의 인형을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봉제 인형이든지, 그러니까 손바느질로 만드는 천 인형이든지, 아니면 어떤 이런 모루 인형 같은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제가 스토어도 있지 않습니까? 실력이 된다면 판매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작은 꿈을 꿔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모루 인형으로 시작으로 해가지고 요즘에 천으로 만드는 핸드메이드 인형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막 만드시는 분들 거 보면서 엄청 재밌게 구경하고 있어요. 이런저런 뭐 하고 싶은 것들도 굉장히 많고 또 새로 생긴 취미들도 있고 도안 작업도 해야 되는 와중에 원래 하고 있는 일거리도 조금 많아진 상황이라 여러모로 이상하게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뭔가 저도 뜨개질을 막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수다를 막 많이 많이 떨어보고 싶었는데 좀 이게 예민한 작업이다 보니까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떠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보여드리면서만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요즘에 또 집에서 혼자 이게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이제 그런 것들을 또 구경으로 하면서 어떤 거 할지 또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요즘에 또 집콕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손으로 하는 것도 좋아하는 저의 입장에서 어떤 것들로 성취감을 많이 얻고 또 어떤 것들로 오래 취미생활을 유지하고 있었는지 한번 공유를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떤 취미생활을 가지고 계신가요? 제가 알기로는 뭐 뜨개질을 한다고 해가지고 되게 무조건 이렇게 얌전하게 이렇게 앉아가지고 하는 거를 무조건 또 좋아하시는 것은 또 아니거든요. 뭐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또 다양한 취미생활 댓글로 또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은 저 또 즐겁고 또 감사하게 읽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브이로그에서 여러분 이거 완성하는 거 또 더 자세하게 이야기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이번에 시작한 모루인형 제작기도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자기한 거 한번 많이 많이 담아볼게요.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이영.